안녕하세요. GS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완주군 삼례읍 어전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마을 안쪽에 위치한 토지로 현재 오래된 폐가가 건축되어 있어 철거 후 새롭게 주택을 건축하여 활용하시기 좋은 토지입니다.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토지의 지목은 대지 전 두 필지이며 토지 면적은 813제곱미터 약 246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이며 가축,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을 안쪽에 위치한 토지로 삼례읍 소재지까지 차량으로 약 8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6m 포장도로에서 마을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가면 본 매물지로 접근이 가능합니다. 마을 안쪽에 위치해 있어 주변에 주택들이 모여 있으며 현재 토지에는 오래된 폐가가 건축되어 있습니다. 건물을 철거 후 단독주택 건축 용도로 활용하기 좋을 만한 토지로 넉넉한 토지 면적을 갖추고 있어 텃밭을 가꾸며 전원생활을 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전북 완주군 삼례읍 어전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금액은 1억입니다. 토지의 지목은 대지 전 두 필지이며 토지 면적은 813제곱미터 약 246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이며 가축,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